우선은 이제 중간값의 정리에 이제 특별한 경우인 롤의 정리에 대해서 알아보자라고 하네요. 이제 뭐 이 그림 보기 전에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 함수가 있고, 예, 끝점이 같은 어떤 함수가 있어요. 그러려면은 여기서 이렇게 가려면은 만약에 이게 처음에 위로 올라간다. 그러면은 여기 도달하기 위해서는 결국에 내려와야죠. 만약에 처음에 올라간다? 그럼 내려와야 돼요. 근데 내려오려면은 결국 한 번 이렇게 꺾어줘야 되고, 미분 가능한 함수에서는 반드시 이렇게 0이 되는, 기울기가 0이 되는 점이 하나 존재해야 되는 거고요. 반대로 만약 함수가 아래로 출발을 했다. 그러면은 이제 같은 위치에, 같은 높이에 도달을 하려면은 처음에 내려갔으면은 한번 올라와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꺾어지는 포인트가 이제 기울기가 0이 되는 점이겠죠. 근데 이제 미분 가능이니까 여기에 반드시 0이 돼야 되고요. 만약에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는다. 그러면은 그냥 계속 0이에요. 지금 그림이 좀 이상하긴 한데 그냥 그대로 유지가 돼서 기울기가 계속 0이죠. 그래서 어떤 경우든지 간에 시작점과 끝점이 같다면은 미분 가능한 함수인 경우 이렇게 반드시 기울기가 0이 되는 점이 하나는 존재를 해야 된다라는 내용이네요. 그래서 이제 어떤 함수가 있고요. 연속이에요. 닫힌 구간 내에서. 그리고 미분 가능 열린 구간에서 두 끝점이 같아요. 두 끝점이 같아요. 그러면은 이 구간 내에 점 C가 하나는 존재를, 적어도 하나는 존재를 해야 돼요. 한 개일 수도 있고 두 개일 수도 있고 세 개일 수도 있고 무한히 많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한 개는 존재를 해야 된다. 그리고 그 점 C에서 기울기가 0이 돼야 되고요. 뭐 영어를 하지 말고 우리말로 합시다. 괜히 있어 보이고 싶어서 영어로 했는데 연속 그리고 미분 가능 FA하고 FB가 같아야 돼요. 끝점이 같다라는 거예요. 그때 어떤 C라는 점이 A하고 B 사이에 존재를 해야 돼요. A나 B면 안 되고 A하고 B 사이에 존재를 해야 되고, 이 C가 뭘 만족을 하냐? 이 C는 기울기가 0이 된다. 첫 번째로, 첫 번째 케이스가 요거는 쉬워요. 만약에 fx가 k다. 이제 x는 a하고 b 사이에 있는 어떤 점이었어요.
그러면은 그냥 f prime은 0이니까 이 x가 그냥 c가 되면 되죠. 두 번째가 이제 어떤 x가 존재를 한다는 거예요. 어떤 x가 존재. 근데 이제 이 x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이 함수값이 k. 그러니까 이게 k였어요. 최대 최소 정리에 의해서 최대값이 존재를 해야 된다. 이제 최대값이 존재를 하는데 그 최대값이 절대 뭐 FA나 FB는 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단 K는 최대값이 아니다. 최대값이 아닌 게 되는 거죠. 왜냐? 이미 K보다 큰 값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F가 미분 가능. F가 미분 가능. 그러니까 최대값이 존재를 한다는 거는 이 최대값이 되는 지점이 critical point, 임계점이 되는 거고, 그리고 이 임계점에서는 페르마 정리에 의해서 기울기가 0이 돼야 된다. 그리고 뭐 이제 세 번째 케이스 뭐 요거 반대겠죠? X가 존재를 하는데 fx가 k보다 작은 경우 이제 최소값이 존재를 하는데 그 k는 절대 최소값이 될 수 없고, 그래서 이 구간 안에서 이제 최소값이 존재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 최소값에서 임계점이 되기 때문에 미분 가능한 경우 기울기가 0이 돼야 된다. 뭐 그런 이야기일 것 같네요. 그래서 롤의 정리는 이제 사잇값 정리의 이제 특별한 경우고요. 그리고 롤의 정리에서는 이게 포인트였죠. 끝점이 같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사잇값 정리는 롤의 정리를 이제 일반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끝점에서 요 둘이 같지 않은 경우로 이렇게 일반화를 한 거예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사잇값 정리는 롤의 정리의 기울어진 버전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롤의 정리는 롤의 정리가 이제 요 끝점에 함수값이 같은 경우를 이제 해서 뭐 여기에 이렇게 기울기가 0이 되는 점이 있다 라는 거였는데, 이제 요거를 기울이겠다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끝점이 같지 않은 경우로 해서 이렇게 있고, 이제 A랑 B 사이에 어떤 점 C가 존재를 하는데 이 C가 이제 tangent line이라는 게 이제 요거 접선이죠. 접선. 요 접선의 기울기 F'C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활선이라고 하는 이제 secant line이라고 하는 활선의 기울기, 지금 그림이 지금 좀 이상하게 됐는데 요거를 <laughs> 이걸 어떻게 살리지? 이제 요 활선, 아 진짜 안 맞네.
활선의 기울기랑 같다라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평행하다고 돼 있죠? parallel. 그래서 접선의 기울기랑 활선의 기울기가 같다. 이런 점이 반드시 하나를 존재를 한다라는 이야기예요. 이제 어떤 함수가 이제 그림 뭐 좀 크게 보면 이렇게 연속으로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 활선의 기울기 색깔을 다르게 해서 요 활선의 기울기는 b 빼기 a 분의 fb 빼기 fa예요. 그리고 이 함수의 접하는 접선의 기울기가 이 활선의 기울기랑 같아지는 점이 적어도 하나는 존재를 한다는 거고, 지금 이 경우에는 두 개를 존재를 점 두 개가 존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책에서는 여기가 C1, 여기가 C2. 그래서 뭐 f' C1이랑 f' C2랑 활선의 기울기 fb 빼기 fa 나누기 b 마이너스 a가 된다 라는 거고, 이제 여기서 뭐 만약에 이제 FA랑 FB가 같다면은 F'C가 0인 게서 우리가 롤의 정리로 돌아가는 거죠. 롤의 정리로 돌아가는 거고, 그래서 이제 롤의 정리가 사잇값 정리의 특별한 경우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 함수 f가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구간 AB 사이에 어떤 점이 존재를 하는데 이때의 기울기, 요거는 이제 접선의 기울기였죠. 글씨가 이상한데 접선의 기울기, 요거는 활선의 기울기. 그래서 둘이 같아지는 점이 하나는 존재를 한다 라는 내용이고요. 이제 어떤 함수가 있고, 우리가 이제 활선, 여기가 a, fa, 여기가 b, fb. 그래서 일단 활선의 방정식을 구하면은 y는 기울기 fb 마이너스 fa 나누기 b 빼기 a, 그리고 a를 지나고 뭐 b로 해도 되겠죠. 그 다음에 fa.
그리고 이제 우리가 새로운 함수 g를 정의를 할 거예요. Gx는 원래 함수 fx 빼기 요 할선의 방정식을 넣은. 그래서 만약에 이제 ga다 그러면은 이제 뭐 요거를 a를 넣고 이렇게 뭐 a를 넣어봐도 되고, 아니면 이제 요 함수의 의미가 fx, 요 fx랑 요 할선의 차이라는 거죠. 요 차이. 그러니까 A에선 당연히 둘이 만나니까 0이 될 거고 B에서도 둘이 만나니까 당연히 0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래서 GA랑 GB가 둘 다 0이 된다. 그리고 이제 요 함수 G는 당연히 연속이고요. F가 연속이고 요 1차 함수도 연속이고 그리고 또 미분 가능해요. F가 미분 가능이었고 요 할선 1차 함수도 미분 가능한 함수죠. 롤의 정리에 의해서 G'C는 0이 되는데 G'C를 미분한 게 뭐냐면은 F'C 빼기 FB 빼기 바로 지웁시다. FA B A. 그래서 결국 요걸로부터 우리가 F'C는 할선의 기울기랑 같다라는 결과를 얻었고요. 그래서 증명 이런 식으로 됐고, 아, 빨간색 하니까 눈 아프다. 함수 f가 미분 가능하고, 함수 f가 미분 가능하다고 하자. 그리고 만약에 함수 f'x가 0이면은 fx는 constant하다. 이제 우리가 요거는 익히 알고 있죠, 이미. 미분 해보면 되니까. 근데 요 반대는 참이냐 거짓이냐 그거를 이제 증명을 하는 내용인데, 일단은 가정을 하는 거예요. 가정하기를 fx는 상수가 아니다. constant하지 않다. It's not constant. 그러니까 constant하지 않다라는 게 틀렸다는 걸 보이면은 fx는 constant하다라는 게 된다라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이제 구간 i에서 어떤 a, b가 존재를 할 건데 뭐 이런 구간이 있을 거라는 거죠. 이런 구간이 있는데 이 할선의 기울기가 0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잇값 정리에 의해서 f'c는 b 빼기 a가 되고, 우리가 요 FA랑 FB가 다르다고 했기 때문에 요게 0이 되면 안 돼요. 근데 우리가 처음에 출발할 때 여기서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이 둘이 서로 상충되죠? 같지가 않아요.
미분하기 전에 함수인 fx가 이제 상수가 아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결국 기울기가 0이 아니다라는 결론이 나오기 때문에 요 중간 가정이, 요 가정이 잘못된 거죠. 가정이 틀렸다. 요 가정 틀림. 가정 틀림. 그렇기 때문에 fx는 상수여야 한다. 두 개 함수가 이제 같은 도함수를 갖고 있다면은 same derivative. 그래서 함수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다른데 이제 요 차이가 항상 이제 똑같다는 거죠. 상수 constant라는 거죠. 함수 f랑 g가 미분 가능하고 그리고 둘의 미분이 같아요. 그때 fx는 gx 플러스 c가 된다. 그래서 이렇게 c만큼 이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 차이가 이제 c로 고정이 되어 있는 거고. F랑 g가 미분 가능하고 f'x랑 g'x가 같다. 그 경우에 gx 플러스 c, c는 상수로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함수 h를 정의를 해서 h'x는 f'x 빼기 g'x인데 둘이 같으니까 0이죠. 그래서 이제 아까 따름 정리 1에 의해서 어떤 함수의 미분이 0이면은 네, hx는 이제 상수 c가 된다. 어떤 상수 생각 잘못했네. 그래서 근데 hx는 fx 빼기 gx였고요. 그래서 c가 된다. 따라서 fx는 gx 더하기 c라는 거. 요거는 뭐 제가